하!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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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우후! 자, 즐거우시면 박수와 함성! 어둠 속에서 나는 울었어. 외로웠어. 한참을 울었어. 사랑하고 싶었어. 사랑받고 싶었어. 만나서 차 마시는 그 사랑 아니야. 전화로 얘기하는 그 사랑 아니야. 웃으며 안녕하는 그 사랑 아니야.
청주에서 오셨다고 합니다. 벌써 팬이 어마어마한데요. 실력은 그만큼 더 출중하시겠죠. 박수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김정현님이십니다.
수고 많으십니다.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정현입니다. 네. <laughs> 아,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오시는 길 너무 힘드셨죠? 오늘도 날씨가 이렇게 뜨거운데 우리 회원들과 네, 우리 또 엄마 아빠께서 많이 고생하실 줄 아시지만 이왕 오셨으니까 덥지만 그래도 나는 땀 더 한번 땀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첫 번째 곡은요, 제 마음을 담아서 이 멀리까지 오신 우리 회원님들께, 우리 엄마 아빠께 드려드리고 싶은 노래예요. 자, 우리 엄마 청해 듣겠습니다. 우리 엄마 날라 걱정 태산이 되고 주름 깊은데 세상사 나 잘났다 허풍 소리에 눈가에 이슬 맺히시네. 다시 한번 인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김정현 가수입니다. 자, 여러분 박자에 맞춰서 박수! 우리 엄마 날라 걱정 태산이 되고 주름 깊은데 세상사 나 잘났다 허풍 소리에 눈가에 이슬 맺히시네. 어리버리 가진 것 없었더리 말로만 한숨 들였네. 어리버리 수많은 나를 응어리 가슴에 한만 들였네. 무병장수 부디 하옵소서. 자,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와 함성이 필요한데요. 여러분 함성 크게! 예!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함께 같이 가보시죠. 헤이! 어리버리 가진 것 없었더리 말로만 한숨 들였네. 어리버리 수많은 나를 응어리 가슴에 한만 들였네. 무병장수 부디 하옵소서. 어리버리 가진 것 없었더리 말로만 한숨 들였네. 어리버리 수많은 나를 응어리 가슴에 한만 들였네. 세월 비켜 부디 가옵소서. 제가 흥을 드려야 되는데 제가 오신 우리 시민분들과 우리 또 회원님들께 흥을 받고 어느 에너지를 받아서 어떻게 했는지도 모를 정도로 너무너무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네, 저는 세종에서 왔고요. 저는 이번 우리 그 목적에 맞게 말씀드리면 한참 됐네요. 1998년도에 영암에서 놀러 갔다가 최우수상을 수상을 했고요. 다시 한번 또 2002년으로 넘어와서 조치원 이제 지금 세종으로 바뀌었는데 거기서 이제 학교 생활을 하면서 또 최우수상을 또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좋은 영광의 기회를 받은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노래 강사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한 20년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노래, 또 신곡, 그다음에 우리 회원님들께서 가슴에 담고 싶은 노래들을 잘 안내를 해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또 우리 회원님들 같이 해주시고 우리 엄마 아빠 너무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이제는요 좀 시원하긴 한데 그래도 이왕 땀 나셨잖아요. 좀 이왕 나신 김에 <laughs> 신나게 땀 좀 닦으시면서 자, 우리 선생님들 함께 해보실까요? 올라오실게요. 박수 좀 쳐주세요. 네, 야심차게 조금 젊게 제가 보이고자 제가 47살인데요. 한번 열심히 춤을 연습해봤는데 우리 함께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면 될 것 같아요, 선생님. 예, 고맙습니다. 첫눈에 맘에 든 그 남자 오늘 밤 난 널 찍었어. 뜨거운 미소마저도 다가갈 수 있다면, 널 가질 수 있다면 난 너무 행복할 거야. 잡힌 너와 나 만날 수밖에 없는 인연일 거야. 수많은 세월이 널 만나려고 이렇게 혼자였나 봐. 오늘 밤 너가 마지막 남자이었으면 나는 좋겠어. 깊어가는 우리의 사랑 하늘이 해줘줄 사랑. 가자!
어차피 너와 나 만날 수밖에 없는 인연일 거야. 그날의 세월을 널 만나려고 이렇게 혼자였나 봐. 오늘 밤 너가 마지막 남자이었으면 나는 좋겠어. 깊어가는 우리의 사랑 하늘이 맺어준 사랑, 하늘이 맺어준 사랑. <laughs> 예, 정말 열심히 뛰어왔습니다. 열심히 뛰어왔습니다. 즐거운 시간이세요? 네, 사실 너무너무 의미 있고 좋은 축제입니다. 근데 날씨가 많이 뜨거워서 우리 회원 또 우리 오신 분들께서 많이 더워하시지만, 근데 이런 열기가 또 우리 또 이 청춘과 또 열정을 다시 한번 이렇게 일으켜내지 않나 싶습니다. 괜찮으시다면 한 곡 더 가도 될까요? 그럼 괜찮으시다면 앵콜 한번 외쳐주실 수 있으세요? 자, 같이 한번 합니다. 앵콜, 앵콜. 자, 우리 선생님도 괜찮으세요? 자, 가볼까요? 잠시 가기 전에 저도 물 한번 먹고 가겠습니다. 물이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아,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어머, 고맙습니다. 오! 너무 우리 회원님께서 이런 꽃까지 준비하시고. 예, 제가 항상 우리 회원님께 사랑을 받는데 오늘 제가 사랑을 전해드려야 되는데 또 한 번 더 받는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이거는 제가 잘 챙겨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너무 감동인데요. 자, 이번에는요, 우리 모든 분들이 함께 하실 수 있는 국민가요를 좀 묶어봤는데요. 괜찮으시다면 같이 크게, 같이 한번 큰 소리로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괜찮으시면 가볼까요? 낙동강 강바람이 치마폭을 스친다. 그 인간 오라버니 소식이 오네. 그네 기사 보이면 누가 뭐라 하나. 늙으신 부모님을 내가 모시고 에야 대야 너를 줘라 삿대를 쳐라. 에야 박수! 우후! 하! 자, 소양강처녀 함께 가주실 거죠? 자, 가봅니다. 출발! 하야, 좋다. 해저문 소양강에 황혼이 지면 외로운 갈대밭에 슬피우는 두견새야. 가자! 열여덟. 감사합니다. 너마저 몰라주면 나는 어쩌나. 아, 그리워서 애만 태우는 소. 이야, 브라보! 자, 우리 현재 열정으로 갑니다. 안개 속에서 나는 울었어. 외로웠어. 한참을 울었어. 사랑하고 싶었어. 사랑받고 싶었어. 들판에 서서 나는 울었어. 외로웠어. 한참을 울었어. 사랑하고 싶었어. 사랑받고 싶었어. 만나서 차 마시는 그 사랑 아니야. 전화로 얘기하는 그 사랑 아니야. 웃으며 안녕하는 그 사랑 아니야. 가슴 터진 듯 열망하는 사랑, 사랑 때문에 목숨 거는 사랑. 같이 있지 못하면 참을 수 없고 보고 싶은데 못 보면 눈 멀고 마는 화가 산처럼 터쳐오르는 그런 사랑, 그런 사랑.
어둠 속에서 나는 울었어. 외로웠어. 한참을 울었어. 사랑하고 싶어서, 사랑받고 싶어서. 하! 쳐. 우후! 자, 즐거우시면 박수와 함성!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만나서 차 마시는 그 사랑 아니야. 전화로 얘기하는 그 사랑 아니야. 웃으며 안녕하는 그 사랑 아니야. 가슴 터질 듯 열망하는 사랑, 사랑 때문에 목숨 거는 사랑. 지치 못하면 참을 수 없고 보고 싶을 때 못 보면 눈 멀고 마는 화라산처럼 터져오르는 그런 사랑, 그런 사랑. 어둠 속에서 나는 울었어. 외로웠어. 한참을 울었어. 사랑하고 싶었어. 사랑받고 싶었어.
네, 우리 충주에서 김정현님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충주에 노래하러 온 우리 전국노래자랑 수상자의 마지막 팀입니다. 네, 아주 파워풀한 두 분이 무대를 메꿔주신다고 합니다. 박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복고아재!